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지금 오늘은요, 어, 오늘의 가장 핫한 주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예, 한미약품은 모르겠고요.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보유 중입니다. 현재. 예, 오늘 예, 보유 중이고요. 음, 어, 다른 유튜버, 이렇게 한미, 유튜브에서 한미사이언스 쳐보니까 뭐, 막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 한 두세 명 의견을 들어보니까, 어, 일단 요, 여기를 얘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팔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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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셨죠? 여기. 어떨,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기 대략 팔만 오천 원, 네, 팔만 오천 원, 여기, 그 다음에 팔만, 여기 올립니까? 여기 팔만, 팔만 원, 여기, 여기. 여기쯤 오면은 수익 실현, 일단 뭐 올라왔으니까 수익을 챙겨라 이런 얘기도 하시고, 뭐, 어, 개분봉이 나올 수 있다, 뭐, 이연상 가기는 좀 그렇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뭐, 결론은 모르겠다입니다. 솔직히 다 뭐, <laughs> 이거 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몰라요. 그냥 그러지만 그분도 그런 의견을 제시하셨으니까, 어, 그분 그럴 수도 있죠. 그분이 많이 많이 맞을 수 있는데 저는 제 의견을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분도 있구나. 일단 저는 내일도 상한가다 생각합니다. 내일 구만 상한가 하면은 구만 이천 원 안착이다 하셨죠? 구만 이천 원 안착이고, 문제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가지고 제 목표가는 어, 여기 십, 십, 여기다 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만 오천 원, 십이만 원 정도, 이 정도까지. 예. 항상 거래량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상한가 중에서도 거래량 없이 점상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료가 노출이 됐죠. 예, 그거 재료가 노출된 거는 뭐 그런 거고, 일조에 대한 기술 수출, 이제 규모죠, 규모. 일조가 유입되는 게 아니고 그냥 마일스톤이라는 개념이죠. 네, 추후 이제 진행이 됐을 때 몇 년간에 걸쳐서 이런 개념인 거고, 다시 한번 제약주에 불을 땡겼기 때문에 그런 상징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제약바이오 쪽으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 생각은 내일은 점상, 점상은 아니고 어떤 좀 뭐 이십 퍼센트 상승한 다음에 다시 한번 풀렸다가 다시 한번 상한가는 거 구만 이천 원 안착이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여기 이제 십이만 원, 여기는 조금 고비가 있지 않을까 싶고, 거래량 개념으로 거래량이 만약 그 요날도, 예, 금요일 날도 여기 육백만, 오백만 주, 여기 거래량 오백칠십만 주, 육백만 주를 넘지 않으면 더 갈 걸로 보입니다. 아셨죠? 하지만 일단 어, 십이만 원 부분에서는 조금 좀 주의가 요구, 요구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은 걱정하지 말자. 내일은 걱정하지 말고, 내일은 특별히 걱정할 필요 없다. 아셨죠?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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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원, 뭐, 예, 팔만 오천 원, 뭐 수익 실현 하자고 그러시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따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예, 예.
예, 조금 좋, 좋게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강한 종목은 쉽게 죽지 않는다. 쉽게 죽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조금 일단 뭐 십이만, 십만 원, 십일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 십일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 앞으로도 향후 한 육십 퍼센트인가요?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 의견이고요. 뭐 여러분들 뭐 보유자라든가 또 매수를 생각하신 분들은 본인 스스로 결정하셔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저도 교육생분들이 좀 <laughs> 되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으신데, 아, 매수 사인을 못 드렸어요. 이거, 이거에 대해서는요. 네, 왜 이런 거, 점상가는 좀 매수 사인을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사실. 네. 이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미 알려진 재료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 사인을 드릴 수가 없었고요. 그러면 본인이 판단해서 들어오시든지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물리면 크게 물리기 때문에 이런 건 매수 사인을 드리기가 어렵다는 걸 하지만, 일단 저는 제가 봐서는 조금 뭐 어떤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는 예, 어, 십만 원 넘긴다, 십만 원 넘긴다, 팔만, 팔만 오천 원, 팔만 구천 원은 아닌 것 같다. 제 의견을 얘기하겠습니다. 음, 조금 여기까지 가고 또, 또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여기서 또 놀다가요, 또 간다, 또 간다. <laughs> 아셨죠? 이게 뭐 여기서 죽는 게 아니란 이겁니다. 아셨죠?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또 그냥 막 예를 들어 막 움직이다가 또, 또 간다. 기본적으로 예전에 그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라는 게 있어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어떻게 예전, 예전 그림이지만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어떻게 움직였는지, 급등주가 가는 방법. 예전, 예전 내용입니다. 예전 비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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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랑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이천십오 년도죠. 이천십오 년도 한미약품 갔을 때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상한가 빡빡 십사 퍼센트였죠. 상한가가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막 여기 십 퍼센트, 어, 십사 퍼센트 여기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의 흐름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요 기간이 이제 일주일이 될지 한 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한미 사이언스도, 한미 사이언스도 여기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림은 여기서 이제 올라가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십이만 원까지 간다. 십이만, 십이만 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쭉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옮기겠습니다. 여기도 여기 십이만 원, 여기 십이만 원, 여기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딱 그런 그어놓고, 예, 그다음에 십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십만 오천 원 그어놓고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정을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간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시장이나 저 재료다니까 일단은 뭐 이게 이제 내일 십만 원 넘길 거냐 말 거냐, 이번 주에 아셨죠? 이번 주에 내일 상한가 안 차올 거냐, 거래량이 터지느냐, 그렇죠? 내일 거래량이 뭐 백만 주이라든가 이백만 주냐면 더 간다, 더 간다. 그렇죠? 네. 이백만 주 내일 거래량 터지면 더 간다, 더 간다. 그 거래량으로는 절대 이 지금 이 힘을 죽일 수 없다. 더 간다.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하지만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부분에서는 조금 저도 흔들릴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이 부분 좀 흔들릴 것 같으니까 이때 매도하지 말 것이냐. 하지만 또, 또 그렇습니다. 네, 팔고 나면, 팔고 나면 사실 못 삽니다. 그래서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하기 때문에 이런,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또, 또 갈 것 같다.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미사이언스에 대한 의견입니다. 한미사이언스 보면 사실 한미약품도 같이 생각을 해야죠. 예, 같이 그것도 이제 보면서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그래도 좀 그럴 것 같다. 십만 원까지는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상황, 내일은 상한가다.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 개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씨젠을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씨젠을 그때 뭐 간이 많이 막 뭐 말도 굉장히 많았어요. 씨젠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구독자가 많지도 않은데 오백 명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요 여론이었죠. M자냐 이렇게 이중으로 죽는 거냐. 아니다. 제가 얘기한 거는 더 간다. 근데 그때 목표가를 드린 게, 어, 그때가, 음, 그때가 십사만 원, 뭐, 그런, 십이만 원대입니다. 십이만 원대. 그때 십이만 원대였는데, 제가 그때 목표가 드린 게 이십만 원이었어요. 이십만 원에. 이십만 원 정도 드렸는데, 지금 삼십만 원 같죠? 삼십만 원. <laughs> 이번에는 또, 제가 틀릴지 맞을지 모르겠는데, 예. 일단 제가 생각해 봐서는요, 급등도 잘 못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 더 가는 그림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뭐, 뭐 빠질지, 뭐 어떻게 해도 모르겠다. 하여튼 더 간다! 아셨죠? 네, 내일은 무조건 상승! 상승이고, 내일 무조건 상한가 안착! 그 다음에 이제 십이만 원에서 조금 흔들리지 않을까 싶고요. 그때 거래량이 뭐, 뭐냐, 오백만 주 이하다, 오백만 주, 오백만 주 정도, 오백만 주 수준이다 그러면 더 갈 수 있다. 삼 연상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 뭐 소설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건 판단에 맡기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두산중공업이 있었죠. 선생님들 두산중공업이 있었는데 조금 뭐 상황이 틀리죠. 이런 상황은 조금 틀립니다. 지금 입장이 틀리는데 월봉상 월봉으로 간 게 이게 얼마냐면 백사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이런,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점 대비한다면 한미사이언스도 네, 이게 육십팔 퍼센트 올랐는데 한 육십 퍼센트는 더 오르지 않을까요, 선생님? 여기, 여기 육십 퍼센트 오르면 여기 정도인데 십일만 원인데 여기, 여기 그죠? 여기까지 간다고 생각합니다. 두산중공업도 갔는데 이 정도 재료로 여기까지 못 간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십일만 오천 원, 뭐 십일만 원 정도 목표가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죠. 갑자기 음봉 나온다 그러면 또 팔아야죠, 여러분. 그러니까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뭐 여기 십일만 정도, 십일만 삼천 원, 뭐 십일만 원 이 정도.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거래량만 내일 어떤 금이 나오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이거는 제 개인 의견이니까, 예, 뭐 매수나 매도를 그런 권하는 거 아닙니다. 제 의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제 의견이 맞기를 바랍니다. 네, 항상 그러겠죠. 제 의견이 맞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